매니저 형 과자 먹는다. <laughs> 건물인데 거기는 맛있었어요. 괜찮았어요. 매니저 형 과자 먹는다. <laughs> 어, 제가 하와이에서 그 매운 좀 완전 빨간 그런 파우더 같은 게 뿌려 있는 그런 과자가 있는데 그거 사다가 먹다가 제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빠져가지고 그 이 과자를 진짜 많이 사왔어요. 그래서 지금 가져왔는데 매니저 오빠가 계속 먹고 있어요. <laughs>